말씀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나에게 와서 들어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살 것이다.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겠으니 이것은 곧 다윗에게 베푼 나의 확실한 은혜다. 이사야서 55장 3절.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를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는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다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홍수가 나서 물살이 그 집에 들이쳐도 그 집은 흔들리지도 않는다. 잘 지은 집이기 때문이다. 누가복음 6장 47, 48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의사는 그 의사를 아는 자들을 고치지 아니한다. 도마복음 31장 1, 2절. 수난에 있어 예수님은 거부당한 메시아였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예수처럼 고난받는 이웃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타인의 고통을 나의 것으로 여기는 긍휼의 마음을 가지게 하소서. 살아갈 권리를 박탈당한 사람들과 생존권을 위협받는 이웃들과 함께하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걸음 속에서 예수의 뜻이 발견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